저는 이제 시드니 공항에 도착을 했고 숙소까지 좀 빡세게 가야 돼서 버스 타고 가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짐 찾으러 가고 있어요. 숙소 도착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도착했어요. 어, 좋긴 하네요. 와, 창가 view야. 엘아이씨 팔. 어, 맞아, 맞아.
Before and after.
말차 라떼 먹고 싶어서 레스토랑 카페 왔습니다. 날씨가 좋은데 쌀쌀해. 되게 깜깜합니다, 저. 왜 위에 시나몬 가루를 뿌려줬을까? 이 시나몬 가루 때문에 달달한 거지 이거 안 뿌렸으면은 별로였을 것 같아. 저기 오페라 하우스도 있어요. 센트럴 역입니다. 지금 안 카페에 가고 있는데 너무 떨려요. Hello. 안 카페에 왔는데 안이 없어. 어. 저는 이제 서리힐즈라는 동네에 가고 있는데요. 약간 여기는 한국의 성수동 같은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시드니가 해가 엄청 뜨거워요. 막 그렇게 덥진 않거든요? 근데 곁땀이 나고 있어요.
호주 와인. 차가 맛있어. 월급 보러 갔는데 주셨어요. 오늘만 말차 라떼 두 잔째. 저 오늘 너무 먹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제대로 된 식사를 한 적이 없어. 아, 너무 더워요, 진짜. 제가 오페라 하우스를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두 명의 아시아인이 저한테 말을 걸었습니다. 한 명은 약간 교포처럼 생겼는데 갑자기 자연스럽게 저한테 와서 너 운동해? 뭐 운동하는 사람처럼 보여? 막 이러면서 한국인이냐? 그 바로 맞춘 게 난 신기해. 아무튼 오늘 어쩌고저쩌고 숄라숄라 하길래 이해가 안 됐어. 그래서 나 영어 잘 못해 이랬는데 그냥 바로 가더라고요. 근데 한 명은 태국 사람, 가파른 계단을 올라서 공원에 가는 길이었어요. 길 가다가 저를 봤는데 저를 따라왔대요. 따라오려고 계단을 뛰어 올라왔대. 그러면서 내가 너무 귀엽고 예쁘대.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so what? 이랬더니 카카오 아이디를 알려달래요. 나 남자친구 있다 그랬더니 괜찮대. 자기는 여자친구 두 명이나 있대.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뭐지? 결국에는 나 카톡 아이디 없다 그러면서 그냥 바이 쳤죠. 솔직히 하루 안에 시드니 관광 싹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돌아다니면은 하루 만에 투어 싹 가는. 사람도 많아요. 주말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내일 또 노동절이라서 쉬는 가게도 많을 거예요. 와, 키스하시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십 분이고요. 투어가 있어서 일찍 나왔어요. 어, 근데 지금 안 춥네. 추울 줄 알았는데. 근데 오늘 삼십 도까지 올라간대요. 오늘 패션 바람막이 안에 나시 입었고요. 치마 입었는데 치마랑 쪼리. 사막 가면은 운동화 그 모래 다 들어가니까 힘들어. 근데 이 치마 안에 레깅스 하나 입어가지고 빅토리아 크로스에서 합니다.
아마 도착해서 차에서는 못 찍을 것 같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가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코알라 캥거루 또 봐요. 안돼! 안돼! 안 먹어. 안 먹어.
Look, there's a couple of joeys in the pouches. Did you see over there?
Circle for me. This is number one, apple and peach.
점심 다 먹고 할 거 없어서 버스에 가려고 했는데 청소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주변 구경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 오리랑 닭이랑 말이 있어요. 종류가 좀 되게 너무 많아서. 순댓국. 감사합니다. Good morning. 사실 morning이 아닙니다. 지금 한 시 반이거든요. 지금 밥 먹으러 가는 중이고 호주에 사시는 분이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하셔서 오늘 좀 쌀쌀한 편이에요. 그래서 긴팔 입었습니다.
Yeah. All right, that's good. Thank you very much.
어... 아이고, 죄송해요. 수다 좀 떨다가 이제 클라이밍장 가고 있는데요. 시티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클라이밍장이고 괜찮다고 추천받아서 갔어요. 오늘은 저 혼자서 클라이밍을 하는 게 아니에요. 비행기에서 옆자리에 탄 분이랑 같이 클라이밍 하기로 했는데 대박이죠? 이런 인연 저도 처음이에요. 아, 여기구나. 사람이 많네요. 투어 가기 전에 오니기리랑 말차 라떼 먹어요. 저는 페더데일 동물원에 와서 지금 구경하고 있는데요. 지금 호주 와서 네 번째. 그래서 웬만한 동물들은 다 봤거든요.
이천 년에 이천 년에 유네스코 세계 자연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구 일 목요일이고 또 클라이밍을 하러 왔어요.
이제 브리즈번 가는데요. 한 1시간 좀 넘게 걸려서 브리즈번에 도착할 것 같고요. 계획을 하나도 안 짜놨어. 브리즈번에는 오 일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세 번째 브리즈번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화장실 문인 것 같고요. 옷장이고요. 여기가 제일 호텔다운 호텔이긴 한데 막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도 view가 제일 베스트긴 하네요. 저 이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주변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모텔 같고요. 이렇게 샀거든요. 어, 이것도 같이. 저는 이제 조식 먹으러 가려고요. 빨리 먹고 수영장에 가봐야 돼요. 할 게 없어서 공원에 왔습니다. Botanic Gardens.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저는 오늘 골드코스트에 갑니다. 이거 한 1시간 사십 분인가 한 시간 정도 타고 가야 돼.
This is a Gold Coast train, running express from Boggo Road to Beenleigh, stopping only at Altandi and Loganlea.
오늘 날씨가 흐려서 어, 너무 좋은데요? 본다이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뭔가 여유롭고 참 좋네요. 오길 잘했어. 스시. 미쳤다. 음, 맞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십오 일이고 한국 가기 하루 전날인데 비행기 열 시간 어떻게 타지? 너무 많아. 짐이 너무 많아요. 도서관 갔다가 마막이라는 인도네시아 맛집에 갈 예정입니다. 나시고랭, 마막, 쌈장 같아 보여요. 양이 너무 많은데요? 아이고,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한 두 시간 뒤에 타고요. 말차 라떼도 시켜 먹습니다. 호주에서 먹는 마지막 말차. 후회 없이 놀다 갑니다. 호주. 제가 영상을 퀄리티 있게 못 찍었어요. 대충 찍었는데 영상을 제대로 못 찍은 이유가 용량이 부족해서 용량 때문에 그랬습니다. 아무튼 한국에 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도착하겠네요. 한 여덟 시 조금 넘어서 도착할 것 같아요. 저의 호주 여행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